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사실을 기반으로 해외 공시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델라입니다. 오늘은 이 바이낸스와 관련된 정말 중요하고 민감한 이야기를 다룰 예정입니다. 꼭 끝까지 시청을 하셔서 손실을 막으시는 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또 우리 트론의 창시자인 그리고 후오비의 주인 저스틴 선의 이 테마 급등주도 함께 소개를 시켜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같은 하락장은 이 에프티엑스 붕괴 상태와 그리고 위믹스 상장 폐지로 인해서 연쇄적으로 파생되는 하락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복 시간이 좀 걸리고요. 또 매일 각기 알트 종목들의 널뛰기가 심한 장입니다. 정보가 없이 진입을 했다간 이 손실에 손실을 더욱더 야기시킬 수 있기 때문에 꼭 정보가 확실할 때 투자를 하셔야 돼요. 이런 하락장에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우리 가족방 여러분들께서 꼭 손실을 복구할 수 있도록 그 방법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십이월 십구일 월요일 오늘 아침까지도 계속해서 우리 가족방에서 수익이 나고 있는데요. 제가 빠르게 입수하는 이 해외 정보 그리고 공시 이 종류에 따라서 매일 접근하는 투자 방식이 유연하고요. 또 그리고 현물과 선물에 대한 투자 전략을 가장 적기에 확실하게 사용하기 때문에 이 수익률에 대한 부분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을 올려주셨어요. 특히 이 오늘 오전만 해도 이 이더리움 수익 많이 보셨는데 지금 횡보장을 거치고 있는 장이지만 손실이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시는 분들, 일주일은커녕 이제 하루도 마음 버티기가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요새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다 떠나서 이 손실 복구, 원금 회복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손실이 복구가 되는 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제가 좋은 정보 그리고 좋은 종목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도 적게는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그 이상까지도 계속해서 수익 가져가고 계시는데요. 여기에서 이 문자 추천 이벤트까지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단타 그리고 수익 가능성이 높은 이 테마 종목 세 가지 그리고 이 우량주 선물 타점 이렇게 세 가지 플랜을 제시해서 지속적으로 주의 평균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종목을 선택하기 전에 이 섹터와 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배후 세력이 누가 있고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철저하게 체크한 후에 종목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 문자 추천 이벤트 함께하고 싶다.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보고 계신 이 해외 공시는 이 이천십팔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하락을 예상을 했던 그리고 이 분석 자료를 냈었던 해외 분석가의 해외 공시인데요. 현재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 바이낸스 코인, 이 바이낸스 코인의 대폭락을 아주 면밀하게 분석을 한 자료를 내놓았습니다. 즉 이제 바이낸스 창펑자오죠.
이 사람과 관련된 테마 종목들이 이 대폭락을 하지 않더라도 제법 큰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바이낸스 코인이 지난 다년간 상승세를 유지를 했지만 이제는 그 결론에 도달을 했다. 그리고 많은 자료들에 의해서 뭐 on-chain 지표와 같은 자료들에 의해서 그게 확인이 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묵인할 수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지난 오 년간 이 상승세 티씨는 종료가 되었다. 적어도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하락을 예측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이천십팔 년도에 있었던 이 하락장을 언급을 했어요. 그 당시에는 아무도 그의 말을 이제 귀담아 듣지 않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이 자료가 왜 중요하냐? 이 바이낸스의 창펑자오와 이 저스틴 선, 이 두 사람은 이 에프티엑스 붕괴 사태에 있어서 가장 큰 수혜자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 바이낸스가 힘을 못 쓰게 된다? 저스틴 선의 입지가 올라가겠죠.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이 저스틴 선이 이 중국 정부를 힘에 업고 중국 정부를 등에 업고 미국과 코인 시장 점유율 전쟁을 한다. 이런 공식 자료도 있습니다. 제가 이거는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드린 부분이에요. 자, 이에 관련한 비공식 자료는 더더욱 많겠죠. 중국계 코인들 지금 번갈아 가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직 급등 슈팅은 나오지 않고 예열만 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여지거든요. 정말 좋은 기회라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 기회. 물론 이런 이제 해외 공시들이 수집이 됐을 때 언제, 얼마에 들어가냐, 그리고 가장 최적인지는 이 기술적 분석까지도 함께 활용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막 어려운 말로 막 차트 띄워놓은 다음에 막 대강대강 이렇게 설명을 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이 손실복구 프로토콜 폴더 안에 이 하락장 매매, 기술적 분석 족보, 그리고 뭐 해외 현지 반응 비공식 자료를 만들어 놨어요. 이 하락장 기술적 분석 족보를 보시면 매매 기법을 최대한 제 자료를 보면서 이해하기 쉽게, 그리고 적은 시간 안에 실시간으로 매매에 적용할 수 있도록 정리를 해놓은 자료입니다. 아무래도 저희 가족방 분들 중에 연령층이 높으신 분들도 많다 보니까 제가 이 자료 좀 보기 쉬우시라고 오래 걸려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해외 현지 반응 비공식 자료, 이게 항상 업데이트가 되면서 매일매일 제가 가족방을 통해서 공유를 해드립니다. 정말 중요한 일정들 담겨 있는데요. 저의 필살기 폴더예요. 저희 가족방, 저희 손실복구방 들어오시면 이 십이월에는 이 자료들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자료를 공유받아서 보는 것과 안 보는 거는 정말 큰 차이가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이 자료를 열어보시면 아시게 될 거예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그 종목들 또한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매매 기법 그리고 분석 기법을 알고 계시면 아, 이 종목이 이렇게 해서 들어가게 되는구나, 더 확신이 생기실 거예요. 그 확신을 가지고 투자하시게 되면 이 손실 복구 분명히 한 달 안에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 새로 시장에 들어오신 분들도 계신데 그분들께서는 이미 정말 많은 수익을 창출해내고 계시죠. 현재 하락장에서 중요한 것, 현재 메타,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누가 정보를 빠르게 입수해서 정확한 타이밍에 저점 매수를 하냐, 그래서 이 상승하는 종목에 함께 날아가냐, 이것입니다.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중에도 계속해서 저희 가족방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말에도 그랬고요. 오늘 월요일인 지금도 계속해서 채팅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장 속에서도 이 손실을 복구해야 한다라는 이 모토를 가지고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손실 복구가 절실하신 분들, 원금 회복 절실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익 내시면서 저희와 함께 하세요. 어, 모든 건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특히나 문자 추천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힘든 연말 이겨내시라고 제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늦지 않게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관련 섹터, 종목, 자세한 이야기는 가족방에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